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 일 토요일 새벽에 대한민국 대 포르투갈 H조 최종전에서 대한민국이 이 대 일로 이기면서, 그리고 우루과이가 가나한테 이 대 영으로 이기면서 드디어 대한민국이 십육 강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자그마치 십이 년, 이천십 년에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후로는 십육 강 진출이 십이 년 만에 처음이라고 합디다. 기가 막히지 그냥. 어메이징이야 어메이징 아주. 이거 뭐 좀 오버해가지고 우리나라가 결승 진출하고 우승하고 뭐 그러는 것도 볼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그리고 제가 원래 공으로 하는 스포츠는 딱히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축구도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근데 어제는 또 봤지 내가. 완전 드라마더만 그냥. 시작한 지 오 분인가 만에 골 먹히고 이거 좆됐다 싶었는데 동점골 나오고, 야 그래도 이거 좀 힘들겠네 뭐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추가 시간에 역전골이 또 나오고 손흥민 그냥 개쩔더만 아주. 그리고 제가 월드컵을 좀 보고 있다 보니까 갑자기 옛날 생각이 또 나더라고. 우리가 어렸을 때 학교에서 축구를 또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축구하면 뭐겠습니까? 점심 축구. 점심을 그냥 미친듯이 빠르게 흡입을 하듯이 먹어치우고 바로 운동장으로 우르르 몰려나갑니다. 거기서 축구를 하는 거지. 이때부터 서바이벌이 시작되는 거야. 장애물이 아주 더럽게 많아요. 운동장에 사람들이 그냥 이천이 년 월드컵 때 거리 응원을 하는 것 마냥 아주 바글바글 모여가지고 이게 누가 누군지도 모르겠고, 공은 또 한두 개야. 이게 우리 공인지 남의 공인지. 아이 공도 잘 차야 돼요. 혹시나 공 잘못 차가지고 나보다 높은 학년 공을 잘못 차버리기라도 하면 그냥 난리 나는 거지 아주. 쥐도 새도 모르게 납치돼가지고 구석 가서 줘 터질 수도 있어요. 아니 이것뿐이겠냐고. 운동장이 또 흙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흙먼지가 그냥 거의 뭐 화생방 수준이야. 그렇게 그 수많은 장애물들을 뚫고 공 근처로 가도 또 문제라니까. 공 하나에 최소 네다섯 명씩 우르르 붙어 있어요 아주. 진짜 재수 없으면 점심시간 내내 공 한 번 못 차보고 방구차 따라다니듯이 하루 종일 흙먼지 들이마시면서 뛰기만 하다가 온몸이 그냥 흙범벅 돼가지고 교실로 들어간다니까. 그렇게 점심시간마다 운동장에 나가서 친구들과 함께 축구를 하던 어느 날 저에게도 드디어 공을 찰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공이 나한테 아주 깔끔하게 날아오길래 멋지게 뛰어가서 슛을 날렸지. 근데 어랍시오, 그 공을 차는 게 나 혼자만이 아니었네. 공 옆에 발이 하나가 더 보여. 결국엔 저는 공을 못 차고 다른 사람의 발을 차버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웃긴 건 발은 내가 찼는데 나만 다쳤어. 발을 맞은 사람은 아주 멀쩡한가 봐. 나는 아파 뒤지겠는데 맞은 사람은 나를 쳐다도 안 보고 바로 뛰어가더라고. 여기서 더 웃긴 건 뭔지 아십니까? 나랑 같이 공을 찬 사람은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야. 자기네 공도 아닌데 와가지고 공을 차버린 거지 그냥. 아니 누구세요? 누구신데 우리 공을 차신 거예요? 진짜 세상 억울할 수가 없다니까. 그때 당시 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양호실 갔었습니다. 파스를 발라주는데도 이게 너무 심하게 아픈 거야. 도저히 안 되겠는 거지. 다시 또 양호실로 가봤습니다. 병원을 가보라는 거야. 그래서 조퇴를 맞고 병원에 가봤습니다. 아직도 기억나. 병원에서 엑스레이를 찍어야 된다고 하면서 다른 건물로 안내를 해주더라고. 엑스레이만 찍는 건물이 따로 있나봐. 엑스레이를 딱 찍고 나니까 이번엔 엑스레이 사진을 노란색 서류 봉투에 담아가지고 다시 병원으로 가라는 거야. 야, 요즘에도 이런 병원이 있나 몰라. 뭐 어쨌든 간에 그렇게 병원에서 엑스레이 사진을 딱 봤는데 발 앞꿈치라 그러나 엄지발가락 쪽 발바닥 뼈가 이게 부서졌다고 표현을 해야 되는 건지 이게 금이 간 것도 아니고 부러진 것도 아니고 아주 그냥 산산조각이 나 있더라고. 그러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평생 후유증을 가지고 사는 중입니다. 이게 되게 거슬린다니까. 아니 멀쩡해. 멀쩡한데 발가락을 움츠렸다 피거나 많이 걷거나 그러면 엄지발가락 쪽이 좀 뻐근하다 그래야 되나? 가끔 찌릿찌릿할 때도 좀 있고, 야 이건 뭐 아픈 것도 아니고 안 아픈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런 이유 때문에 공으로 하는 스포츠를 별로 안 좋아하는 건 또 아닙니다. 그냥 별로 안 좋아하는 것 뿐인 거야. 아니 뭐 딱히 별다른 이유는 없어. 그냥 별로 안 좋아하는 것 뿐인 거고 그냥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 말을 해본 것 뿐이다 라는 거. 아니 월드컵을 좀 보고 있다 보니까 애초에 제가 축구에 딱히 큰 관심이 없어서 그런 건지 그냥 옛날 생각들만 오지게 나는 거지. 저는 개인적으로 제 인생에 있어서 이천이 년 월드컵이 제일 재밌었습니다. 축구가 재밌다라기보다는 그냥 월드컵 거리 응원을 할 때 그 분위기가 너무 재밌었던 거지. 그때 당시 진짜 대한민국 전체가 축제 분위기였지 않습니까? 이게 처음에는 대학교 광장 같은 곳에다가 큰 스크린을 설치해놓고 응원을 한다고 하길래 친구들이랑 같이 응원을 하러 간 게 아니었고 헌팅을 하러 간 거였습니다. 아니 축구 따위는 관심이 없어요. 축구 응원을 하러 나온 사람들한테 헌팅을 당할 생각으로 나온 여자들을 우리가 헌팅을 하려고 나간 거였지. 아마 모르긴 몰라도 그 광장의 절반 이상은 응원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었을 거야. 다들 응원이 목적이 아니었으니까. 딱 보면 티가 나거든. 진짜 순수하게 응원만을 하러 나온 사람들 같은 경우는 스크린만 그냥 뚫어져라 쳐다봐. 근데 응원이 목적이 아닌 사람들은 스크린보다 왼쪽보다 스크린보다 오른쪽보다 그냥 뭐 두리번 두리번 마치 나이트클럽이나 클럽에서 물색을 하듯이. 이게 또 자리도 잘 잡아야 된다니까. 골이 딱 들어가잖아. 그럼 바로 일어나가지고 바로 옆에 있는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이랑 끌어안고 같이 방방 뛰는 거야. 그 끌어안는 대상은 남자건 여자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이쁜 여자가 무리 있는 자리 근처로 가가지고 응원을 해야 돼. 그렇게 응원을 하다가 그때 당시 우리나라가 축구를 처음으로 이겼을 거야 아마. 사람들이 그냥 다들 일어나가지고 마치 행군을 하듯이 도로를 걷기 시작합니다. 아니 솔직히 왜 걷는지도 몰라. 근데 그냥 따라서 걸었습니다. 신기하니까. 아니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도로를 점령하고 걸어가봐. 그렇게 쭉 걸었지. 그러다가 생맥주 홍보하는 데에서 행군하는 사람들한테 맥주를 막 나눠주고 있는데 이쁘고 몸매 좋은 나레이터 모델이 와가지고 막 나눠주고 있더라고. 이쁘잖아. 아니 가서 술을 받아 먹었지. 그러고 나서 다시 걷기 시작하는데 뒤를 돌아보니까 어떤 남자가 그 나레이터 모델한테 가가지고 대한민국을 외치면서 끌어안고 방방 뛰고 있더라고. 그걸 보는 순간 그냥 친구들이랑 한마음이 된 거야. 이거다. 걸리기만 해봐라. 이쁘면 무조건 대한민국이다. 다 뒤졌다 이제. 그렇게 쭉 보고 있는데 휴대폰 매장 여자 직원들이 매장 앞에 나와가지고 막 소리를 지르고 있더라고. 이거다. 바로 뛰어갔지. 근데 이미 늦은 거야. 다른 남자들이 와가지고 대한민국을 외치면서 끌어안고 방방 뛰고 있네. 빨간색 레드데블스 옷을 이쁘게 입은 여자 무리가 막 와가지고 소리를 지르고 있어. 이거다. 야 근데 또 이미 늦었네. 보니까 이 행군을 하는 사람들 중에 남자는 거의 대부분이 같은 생각이었던 거지. 얌생이 같은 놈들. 아니 뭐 양보 좀 해주면 어디 덧나나? 아니 너무하네 진짜. 진짜 그러고 나서도 월드컵 때 정말 별의별 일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 요거는 솔직히 썰을 풀기가 방송용으로는 좀 애매한 것도 있고 저랑 친구들만의 추억으로 남겨놓기는 개뿔 그냥 영상 분량이 부족해가지고 여기까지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일 금요일, 어제죠. 어제 자동 사냥을 돌려놓고 잠을 잤는데 자고 일어나서 보니까 영웅 무기를 하나 먹어놨더라고. 금액으로 따진다면 뭐 현금으로 대충 백만 원 정도 하는 무기, 여기에 플러스 컬렉션 전용 파템을 다섯 개나 먹어놨습니다. 개꿀이지 아주. 그래서 어제 바로 방송을 켜가지고 러쉬를 진행해 봤는데 역시나 싹 다 날려먹었습니다. 아니 그래도 확실히 제가 히트투를 하면서 느끼는 장점이라고 한다면, 비록 짝퉁 리니지지만 리니지랑 비교했을 때 그나마 칭찬할 만한 점이라고 한다면 어떤 사냥터에서든 사냥을 하던 간에 영웅 아이템이 드랍될 확률이 존재합니다. 아니 물론 리니지 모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솔직히 제가 리니지 모바일을 몇 년 동안 하면서 진짜 필드에서 이거다 싶은 득템을 제대로 해본 적이 아예 없습니다. 득템은 거래소에서 해야 되는 거야. 근데 히트투에서는 제가 영웅 아이템을 두 달 동안 벌써 두 번째 줍는 겁니다. 아 이러니 재밌지. 패키지에서 고대 변신 고대 펫이 막 나와주고 필드에서 영웅템이 막 쏟아져주고 이래서 팔천을 쓰게 된 겁니다. 이 엠병알. 그래도 뭐 정말 재밌게 잘하고는 있다라는 거. 뭐 어쨌든 간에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